아, 이렇게 커리큘럼별, 학비별, 지역별로 검색도 되고 정렬도 되네. 그러면 엑셀로 굳이 만들 필요 없겠는데?
안녕하세요, Jin입니다. 오늘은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선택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말레이시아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국제학교가 아주 많고 다양한 커리큘럼의 학교들이 있고 또 다양한 학비 레인지의 학교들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각자 상황에 맞는 학교들을 하나쯤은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었죠. 이렇게 선택의 폭이 넓어서 좋다고 말할 수도 있지만 이 중에서 정말 나한테 맞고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학교를 네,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유학원에서 정보를 제공받고 뭐 그 중에서 결정을 하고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의 추천을 받는다기보다 여기저기서 정보를 모으고 그걸 정리해서 제가 결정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각 학교 홈페이지에 찾아 들어가서 학교의 기본적인 정보도 보고 커리큘럼이나 학비 등도 확인하고 사진들도 보고 사진을 보고서 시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, 아이들의 표정은 어떤지, 뭐 교직원들의 구성은 어떤지 뭐 이런 것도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학교들을 검색하고 있었는데요. 그렇게 검색하다가 어떤 사이트를 하나 발견했어요. 그 학교를 검색하는 데 있어서 뭐 지역별, 커리큘럼별, 학비 레인지별 검색 옵션을 제공하고요. 여러 가지 sorting 방법들을 제공하고 있어서요. 국제학교들을 찾아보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. 그래서 그 사이트 사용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
네, 일단 인터넷에서 뭔가 검색을 해보려면 도박사한테 가봐야 되겠죠. 네, 도박사한테 말레이시아 International School, 말레이시아에 있는 국제학교에 대한 정보들이 쭉 나오는데요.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뭐 이런 랭킹 매겨둔 사이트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 Top 백사십삼 International School 사이트는 한 달 전인가요? 백사십 International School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새로 생기는 국제학교들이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. 한번 들어가 보죠. 네, 요게 요 사이트의 모습인데요. 요거는 이제 학교 검색을 국제학교로 해서 지금 국제학교만 나온 거예요. 어쨌든 요 사이트 메인으로 한번 가볼게요. 사이트 메인으로 가보면 이 사이트에서는 말레이시아에 있는 학교, 모든 학교에 대한 정보가 제공되는 걸로 보이고요. 여기에 보시면 school type에 국제학교, 사립학교, preschool 등이 있고 각 지역별로, 주별로 선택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각 커리큘럼별로 선택할 수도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뭐 primary level, secondary level, preschool 뭐 이런 식으로 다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이트에 대한 설명은 여기에 보면 이 사이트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 것인가에 관련된 article들이 쭉 있어요. 여기 하나하나 들어가 보시면 이 제목에 맞는 설명들이 쭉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말레이시아 학교들의 교육에 대한 내용들이 적혀 있고요. 위치나 버짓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학교를 선택하는데 어떻게 선택하면 좋다라는 article들이 있고요. 그리고 학교를 선택한 다음에 apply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라는 내용들이 있어요. 여기 글들을 보시면 뭐 그렇게 최신 글은 아닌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사이트를 활용하는데 충분히 참고가 될 만한 글들이라서 한번 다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아직 다는 못 읽어봤고요. 뭐 딱 한 개 읽어봤나? 어, 한 개도 다 못 읽어봤나? <laughs> 어쨌든 그렇고요. 뭐 이 사이트의 특징에 대한 설명들도 있고 그러네요. 그리고 여기 맨 위에 보시면 이제 school, 학교 종류, 학교 종류를 선택하게 되어 있고요. 학교 정보를 보여주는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메뉴고요. 여기 Articles라는 메뉴가 있어서요. 여기에 들어가 보면 또 다양한 그 말레이시아 교육에 관한 article들이 있습니다. 저는 저는 영어 공부한다 생각하고 여기 article들을 좀 하나하나 읽어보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. 자, 일단 궁금한 학교부터 가봐야 되겠죠? International School 선택하면 International School이 쭉 이렇게 sorting이 됩니다. 자, 일단 제 상황에 맞는 어떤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이번에 쿠알라룸푸르 근처로 주거지를 잡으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쿠알라룸푸르 안에 있거나 그 주변에 있는 학교들을 뭐 찾아보려고 합니다. 국제학교를 검색을 할 때 우리가 꼭 고려해야 될 게 뭐가 있을지 생각해보면, 첫 번째로는 커리큘럼, 두 번째로는 가장 중요하지만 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고 싶은 예산, 그리고 살기 좋은 주거지가 있는지, 접근하기 위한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지, 뭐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상황일 것 같아요. 네, 그럼 간단하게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? 위치에 관한 분류가 있네요. 뭐 쿠알라룸푸르 주변에는 칠십육 개의 국제학교가 있나봐요. 많이들 가시는 조호바루 지역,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보이는데요. 네, 여기 View All Locations 눌러보면 다양한 지역을, 좀 더 다양한 지역을 볼 수 있고요. 뭐 많이들 가시는 페낭에는 열여섯 개의 국제학교가 있네요. 네, 그래서 저는 쿠알라룸푸르 선택해 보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국제학교들만 쭉 검색이 되는 거죠. 검색 초기 화면인데요. 이 화면에서만 해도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. 뭐 school type은 International School이고 커리큘럼은 British고 그 평균 예산은 뭐 요 정도 range가 있다. 사만 사천 어마어마하네요. BIS 쿠알라룸푸르죠. 네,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, 또 아이들 보낼 수 있는 나이 range도 알 수가 있어요. 삼 세부터 십팔 세까지, 삼 세부터 십칠 세까지 뭐 이렇게 네, 삼 세부터 십칠 세까지 그리고 average fee는 얼마 뭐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에서만 보셔도 뭐 충분히 비교가 가능하죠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둘째는 지금 두 살이기 때문에 preschool이 있는지, 그리고 웬만하면 같은 학교에 첫째는 국제학교 보내고 둘째는 뭐 preschool을 보내고 싶거든요. 저는 그래서 primary school이랑 preschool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뭐 두 가지 종류 학교를 보낼 수 있는 학교들이 sorting이 되죠. 그리고 View All Levels 들어가 보면 뭐 다양한 걸 체크할 수 있게 돼 있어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early year가 뭔지 모르겠지만 early year도 early year reception, 뭐 어린애들 보낼 수 있는 코스죠. 이런 것들이 어린애들이 어린애들 보낼 수 있는 코스를 먼저 체크를 해볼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, kindergarten도 있네요. Kindergarten, kindergarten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뭐 여기 보시면 뭐 A레벨을 A레벨을 하는 학교, 학교 그리고 아이비 프로그램을 하는 학교, 이런 것도 바로 검색을 해볼 수 있는 메뉴가 있네요. 고학년 학생들은 이런 게 관심이 있겠죠. 제가 원하는 검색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일단은 학교들을 다 골랐으니까 네 개 페이지나 되네요. 이거를 제가 원하는 결과대로 sorting을 해보죠. 사실은 제가 가장 궁금한 거는 학비예요. 그래서 학비가 가장 싼 순서대로 정렬을 해봤어요. 정렬을 해보니까 네, 일단 이렇게 학비 정보가 없는 학교들은 이 해당 홈페이지에 가봐도 학비가 공개되어 있지 않는 경우더라고요. 학비가 비싼 순으로 이렇게 정렬을 해볼 수도 있네요. 싼 거부터 정렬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에이비씨디 순으로 정렬할 수도 있고 피처 순으로 정렬이 가능. 피처는 사실 뭔지 모르겠네요. 들어가면 뭐 별점 주는 게 있나? 네, 어쨌든 이렇게 정렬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뭐 학비 순으로 제가 궁금한 학비 순으로 먼저 정렬을 해놓고 학교들을 쭉 보면 푸총에 있는 테일러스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걸 한번 들어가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름대로 기준을 가지고 분석된 학교들 중에서 관심 있는 학교를 눌러서 들어와 보면 자세한 정보들이 있고요. 뭐 기본적으로 오버뷰가 있죠. 국제학교이고 British 커리큘럼이고 어, 레벨은 뭐 primary, secondary, early year까지 뭐 학생들을 보낼 수 있고요. 그리고 한 클래스당 뭐 max 이십오 명이다. 그리고 boarding은 지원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네, 그리고 뭐 학교에 대한 간략한 설명들이 나오고요. 뭐 이런 간략한 설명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사진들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가장 궁금했던 school fee가 어떻게 되어 있나. 보통은 application fee, registration fee, 그리고 이거는 deposit이 있고, 그리고 이제 학비, 학비가 쭉 나오고요. 학비 이외에 들어가는 비용들, 이런 것들은 뭐 여기는 이제 technology fee라고 해서 뭐 학비가 책정이 되어 있는데 학교마다 뭐 조금 조금씩 더 추가되는 비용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siblings discount가 있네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이제 전화번호, 그리고 contact할 수 있는 메일, 홈페이지, 그리고 뭐 주소가 나옵니다. 그 학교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을 하고, 네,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면 학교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이 사이트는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는 이 사이트가 굉장히 데이터 정리도 잘 되고 직관적으로 잘 보여주고 다양한 article들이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네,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학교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. 안녕.